룰레오 스토르포르센 자연보호구역으로 3박 4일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은 비셀 중심에서 약 5.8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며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보호구역 내에서는 다양한 식생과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어 자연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로는 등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와 같은 프로젝트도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으로는 지역 특산물인 스웨덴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특히 신선한 해산물과 지역산 재료를 사용한 요리들이 인기가 많아요. 여행 중에는 에서 산책하거나 주변의 아름다운 호수에서 낚시를 즐기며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이곳은 자연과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여행지로 3박 4일 동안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